창간 삼십 주년을 맞은 일요신문을 향해 연예계 스타들의 축하 메시지가 이어졌다. 만능 아티스트 김희재도 뜻깊은 소원을 전했다. 시대에 발맞추는 변화, 좋아요. 안녕하세요. 배우 김희재입니다. 일요신문 창간 삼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예전에는 두꺼운 신문으로 자주 접하던 일요신문을 요즘에는 온라인이나 유튜브 등을 통해서도 종종 만납니다. 그만큼 일요신문도 계속 달라진 콘텐츠 환경에 따라 변화해온 것 같네요. 저 역시 배우로서 더 다양한 연기를 보여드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국민학가의 김희재 이십칠의 시대가 열렸다. 트로트를 잘 모르던 엠지세대까지 뽕필에 푹 빠지게 만든 열풍의 중심에 그가 있다. 김희재는 어머니가 태교 음악으로 트로트를 듣던 뱃속 태아 시절부터 지금껏 한우물만 판짠밥으로 각종 공연 무대, 음악 방송, 예능을 휘저으며 대중의 마음에 무단 침입했다. 이와 함께 오는 사월 이십삼일 첫 방송을 앞둔 엠비씨 세토일 드라마 지금부터 쇼타임에서 잘나가는 카리스마, 마술사 차차웅으로 분한 배우 박해진이 일요신문 창간 삼십 주년을 축하했다. 끝으로 각시탈, 꼰대인턴, 유레이즈미업 등 다양한 작품과 함께 최근에는 화가로서도 입지를 탄탄히 다지고 있는 배우 박기웅도 일요신문의 삼십 주년을 축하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